이 귀한 믿음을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귀한, 이 소중한 믿음을 주셔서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이 시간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아주시고 예수님의 의로 덮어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모습을 봐주시고 받아주시고 음성을 들려주시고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 앞에서 변화가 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19장에서는 예수님의 모습이 이미 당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그대로 공적으로 알리고 계시고 있고 예수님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하늘나라가 바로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그것을 표현하기 위하여 열 미나의 비유를 주고 있습니다. 열 미나. 미나는 사람이 투자할 수 있을 만한, 투자할 만한 그런 금액의 돈입니다. 그런 금액의 돈을 열 종에게 주셨습니다. 종 10명에게 주셨습니다. 누가 주셨다고요? <laughs> 어떤 귀인이요? 집을 떠나 왕위를 받기 위하여, 왕이 되기 위하여 집을 떠나는 어떤 귀인, 그 귀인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당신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 이제 꽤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의 제자들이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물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미나를 투자해서 마음껏 열심히 일하여 많은 열매를 나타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잘했어요. 10명 중에 9명은 잘한 것 같습니다. 잘 했더니 일단 그들이 투자한 것이 많은 열매를 맺어가지고 부자가 되었고, 그것을 이제 왕에게 보여줬더니 왕이 많은 이제 땅을 차지하게끔, 땅을 다스릴 수 있게끔 그들에게 영원한 <laughs> 영원한 보화를 주는 것이죠. 어저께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까? 이 시간에서도 진짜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아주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참된 기쁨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것은 영생을 바라보며 우리가 죽고 나서 체험할 주님을 아는 것을 바라본다면은, 주님과 가까이 있게 되는 것을 생각한다면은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 미나를 투자해가지고 이 세상에서 많은 열매를 누리고 이제 주님의 곁으로 갔을 때는 영원한 보화, 주님을 더욱 깊이 알게 되는 그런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중에 한 녀석이 미나 하나를 가지고 전혀 투자하지 않고 전혀 노력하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을 볼까요? 20절. 또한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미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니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 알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그 미나를 빼앗아 버리십니다. 그 사람이 그 미나를 계속 갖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여기에 다른 사람들도 있는데요. 이 귀인의 원수들, 예수님을 대놓고 싫어하는 자들. 27절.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 죽이라 하니라.
<laughs> 내가 주로 생각하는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죽이라고요? 네, 죽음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상징하는 영적 실제를 보면은 이것은 지옥을 의미하는 것이죠. 영원히 버림을 받는 것입니다. 그 한 미나 가지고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자도 바로 여기에 원수들에 포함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원수들이라고요? 그래도 미나를 받았잖아요. 왜? 제대로 미나를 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방금 읽었잖아요. 예수님이 그의 논리를 잘 설명해 주었습니다. 네가 얘기한 그것으로 인하여 너를 저주하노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0절. 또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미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니 왜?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그 말을 듣고 알았습니다. 무엇을 알았습니까? 주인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누구인지 파악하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주인은 예수님인데 예수님의 귀하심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섬기지 않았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참된 보화인데 그 보화의 가치를 전혀 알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영생이 무엇입니까? 유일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이가 보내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 사람은 그 영생을 갖지 못했고 그 영생의 가치를 알지 못했으니 당연히 이것과 비슷한 그 비유들을, 달란트의 비유들을 보면은 네, 당연히 저주를 받는 자들의 거기에 속한 자이죠. 처음부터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의 참된 가치를 몰랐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주님의 참된 가치를 알게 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이 소중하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성도님이, 아니 교회에 지금 나오시는 분이 교회에 나오는 것이 그냥 부담이 되고 괜히 허비하는 것 같고 괜히 시간을 투자하는 것 같고 낭비하는 것 같고 꼭 그렇습니까? 그냥 다른 사람들 앞에 체면 차리기 위하여 그렇게 보입니까? 참된 가치가 있으신 우리 주님을 발견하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심판을 얘기하는 것은 너무나 심한 것이 아니에요. 저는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인 간증인데요. 나는 예수님을 알수록, 그의 은혜를 체험할수록 얼마나 지극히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내가 알수록 주님 없이 사는 것이 지옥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을 사랑할수록 지옥이 말이 된다는 것이에요. 지옥, 성경 말씀에서 지옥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다 받아들입니다. 그렇지만 그 지옥의 핵심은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임재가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곳은 온 세상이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꽉 차 있는데 그 모든 은혜가 없어지는 그 모습은 바로 지옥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그렇게 발견하고 그렇게 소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세상에서도 그 보화를 누리고 영원토록 주님의 곁에, 아니 주님 안에 우리 함께 기뻐할 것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겠죠. 그렇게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우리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참 가치를 발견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영원한 보화이시며 우리의 삶의 참 기쁨이 되어주시는 주님, 주님 없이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기쁨이 전혀 의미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임재가 아니라면은 참으로 지금 여기에서 사는 것도 그렇고 영원토록 지옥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내가 무엇을 하든지 거기에서 그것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교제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주님이 참된 보화라는 것을 이 세상에 선포하며 많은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기쁨에 마음껏 참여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너무나 부족하고 너무나 쓸모없는 것으로 신경 써가지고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을 투자했던 것을 주님께 회개하오니, 고백하고 회개하오니 주님께서 용서해 주심을 감사를 드리고 더욱 성령님의 능력으로 담대히 오늘 걸어갈 때 모든 영광을 아바 아버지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마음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